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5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황복륜화 명금보입니다. 이 개체 또한 이대발 명장님께서 놓은 품종입니다. 2번 단절 호피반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호피반 종자입니다. 3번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4번 생강근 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생강근 한쪽을 산채해서 2, 3년간 올시나 정말 이렇게 너무나 화려하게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5번 엽성복륜입니다. 이렇게 산반호식으로 이렇게 발전이 돼서 올라옵니다. 엽성은 정말 설국만큼의 엽성도 좋습니다. 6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무늬발색 아주 좋습니다. 7번 산반호입니다. 이렇게 아주 노코 종자로 이렇게 구입한 품종인데 앞으로 발전이 기대됩니다. 8번 두화입니다. 무명두화 A급 두화라 합니다. 1번 황복륜화 명금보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자마 하나, 여기에도 자마 하나, 양방향으로 자마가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100점입니다. 2번 단절 호피반 뿌리입니다. 자마 신아 하나 크게 뿌리 생양점은 다 살아 있습니다. 조금 짧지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3번 복륜복색 천일 뿌리입니다. 그래, 자마가 하나 여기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양점 살아있고 좋습니다. 4번 생강근 산반 뿌리입니다. 그래, 생강근이 그대로 붙어있습니다. 이렇게 올시나 보십시오. 이렇게 정말 변화가 이렇게 기대됩니다. 철사는 제가 이렇게 걷어내려도 그대로 두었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5번 엽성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대팔만하게 올라옵니다.
6번 호피반 정일품 뿌리입니다. 신아 하나, 잠아 하나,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7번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자마가 이렇게 하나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 생양 좀 살아있고 전진촉으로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자마가 양방향으로 두 개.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1번 황복륜화 명금보입니다. 풍만한 꽃잎 가장자리에 화려하게 발현되는 극황색 무늬가 정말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일반적인 황복륜화는 여러 품종이 있지만 아주 극황색 황복륜화를 피우는 품종은 단연 명금보가 으뜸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 뿌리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 개체 또한 이대발 명량 난실에서 나온 품종입니다. 이렇게 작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잠아 2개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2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2번 단절 호피반입니다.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2촉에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짧지만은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종자성으로 이렇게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촉수 불면 불수록 작품이 될 것 같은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엇보다 무늬 발색이 너무나 화려하고 이쁩니다. 3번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복륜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단연 으뜸이 품종입니다. 이렇게 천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천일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생강근 산반입니다. 요 개체는 전문 산채꾼이 이렇게 고향에 사시는 분인데 생강근 한쪽을 요 세력받고 1년, 그 다음에 2년째 이렇게 산반 이렇게 화려하게, 올해 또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신화가 벌겋게 올라옵니다. 이런 것들은 더 화려하게 올라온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생강근이 그대로 지금 3년 넘게 살아있습니다. 앞으로 발전이 정말 더 기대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산채 그대로 해서 신화 받고 또 올해 신화 너무나 멋지게 올라옵니다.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앞으로 발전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배양해 보실 분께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산반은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산반이 더 3년째 더 화려하게 생강 산채품들은 발전한다고 합니다. 5번 엽성복륜입니다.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복륜 무늬도 산반호식으로 아주 화려하게 발전되는 품종입니다. 무엇보다도 신화가 정말 왕방울한 만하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무늬가 화려합니다. 이렇게 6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다 무늬가 잘 들려 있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무명 산반호입니다. 근계 산반 놓고 종자목으로 구입한 품종입니다. 앞으로 발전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전진촉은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돼서 나옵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다음 신화가 더 화려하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자목들은. 8번 무명두화입니다. 이렇게 두화 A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김새도 정말 이렇게 전형적인 두화목입니다. 야구 빠따변에 집힌 듯이 오가져 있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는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